비상상황, 비상상황 발생. 태양절을 앞둔 새벽을 틈타 함경북도 청진에서 북조선 공화국 국기가 사라진 일 급 범죄가 발생했다. 최근 북조선에서 갑자기 사라진 공화국 국기 때문에 북조선 주민들이 벌벌 떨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북조선의 모든 기관들은 태양절 기간 삼 일 동안 의무적으로 공화국 국기를 게양해야 하는데요. 김일성 생일 전날까지만 해도 멀쩡히 걸려있던 공화국 깃발이 김일성 생일인 태양절 아침 깜짝같이 사라져 북조선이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이에 당 간부들은 공화국 국기가 사라진 것은 우리의 위대한 수령님이 사라진 것과 같다 라고 말하며 범인 색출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북조선 인민들이 오죽하면 목숨을 걸고 공화국 국기까지 훔쳤겠습니까? 이번 공화국기 실종 사건이야말로 북조선 인민들의 마음을 대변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이상 보도를 마치겠습니다.
충격! 북한 태양절에 벌어진 북공화국 국기 실종 사건.
음.
아니, 북한 그 국기가 없어졌다는 자체는 반역을 의미하거든요.
그렇죠.
어, 그런데 그게 없어졌다. 예.
저 북, 공화국 국기에 어디에 있던 게 사라진 거예요?
동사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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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무소요?
떼간 거구나.
무슨 얘기입니까?
동사무소.
동사무소에 게양됐던 국기가 대체 보니 국가기관하고 개인이 게양하는 건 좀 틀려요.
음.
기관이나 직장에서 하는 건 대체 천으로 해서 이게 남한 좀 크거든요, 좀 크기가.
사이즈가.
네. 근데 일단 수령은 곧 조국이라고 이 북한에서 이야기하니까 국기 자체가 김일성을 상징을 한다고 해서 과언이 아니거든요.
네.
그게 없어진 거예요, 그게.
음.
네. 청진이라 하면은 대체 예전에도 이야기했죠. 부자들이 많거든요.
어.
네. 이게 청진에서 국이 일어났다는 거는 일단은 뭐 김정은 정권에 들어와서 일어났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만도 그만큼 높아졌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런 거를 일반 주민이 하는 것보다도 김정은 정권 시기에 들어와서 숙청이 워낙에 많았잖아요.
음.
숙청당한 사람의 직계 가족들 또는 이게 그 사돈의 팔촌이 우발적으로 울컥해가지고 그런 걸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아하.
음.
근데 탈북 미남 미녀들도 북에서 김 부자에 대해서 저렇게 약간 반항이나 뭐 이렇게 반대 의견을 하는 어떤 걸 보신 적이 있는지.
혹시 동상에 돌 던지거나 이렇게 낙서하거나 하는 일은 없어요?
그 기산에서 한 번 있긴 있었어요. 그 이천십일 년도인가 되는데 동상의 태양상이라면은 모자이크를 만들어서 그 크게 그 영상 만들어놓은 거 있는데 거기서 한번 돌 던진 거예요, 누가. 그래갖고 그 생날이 났는데 그 주변 딱 봉쇄하고 태양절 때, 이 주님 탄생일 때 지금 남한 반당 반이면 종파분자들 뭐 이런 자들이 방해 책동 놓는다고 특별경비 조직하고 뭐 그때 그 사건이 있었고 막 낙서하고 영생탑이 가서 낙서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그때부터 태양상들의 야간 조명 다 켜고 씨씨티비 설치하고 그때부터 백 퍼센트 생겼어요.
아니, 새가 날라와서 이런 데 똥 쌀 수 있잖아요.
아, 맞아.
그거야 뭐.
똥. 새벽 다섯 시 나가서 그것도 청소를 해요. 그 주변을 다 깨끗하게. 그리고 또 관련 엄마들도 있어요. 그거 다 청소하는
아, 그 똥 닦는. 음.
저희 무산에 무산 광산이 있거든요. 진짜 무산의 자랑거리예요.
그렇죠, 광산.
근데 광산에 어느 날은 어떤 사람이 거기에 담벼락에 글자를 쓴 거예요. 김일성을 타도하자. 그리고 김일성 이렇게 쓴 거예요.
어, 진짜로?
그거를 무산 사람이면 아마 다 알 거예요. 그때 당시 구십 년대 때면 사상이 그렇게 변질된 사람이 별반 없었을 텐데 그때 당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는 당에서도 그렇고 일반 주민들 사이에서도 이게 엄청나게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음.
근데 그때 당시 저희 아버지가 광산으로 출퇴근하실 때였는데 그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 삼 개월 동안 퇴근을 못 하신 거예요. 제 시간에. 음. 이거 글씨체를 확인해 본다고 광산에 진짜 거의 몇천 명이 되는 노동자를 글씨 대비를 다 해본 거예요.
아, 음.
몇 개월간을. 근데 끝내 그거를 찾지는 못했어요.
어, 근데 이게 보니까 이렇게 이게 불만이 쌓여가지고 인간이 감정이 폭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 시대에 들어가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은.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김일성, 김정일 시대는 그나마 그 체제가 단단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때 일어난 사건은 거의 우발적이거나 뭐 우연히 일어난 사건도 많았어요.
음.
예를 들면 애엄마들이 집안에서 이렇게 수다를 풀고 있는데 애기가 오줌을 쌌어요. 근데 골래를 치겠다 골래 찾다 보니까 노동신문인데 노동신문을 뭣도 모르고 탁 덮었는데 오줌을 전대니까 노동신문에 김일성이 사진이 게재돼 있었어요.
아.
막 이런 거. 아파트 쓰레기장에 뭐 사진이 났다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김정은 시기에 와서는 그게 아니라 거의 계획적이고 주도적이라는 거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일부러 이게 없어지면 어떻게 그렇죠.
감정을 표현을 하는구나. 어.
그러니까 지나친 숙청에다가 뭐 지나 또 주민들도 계속 못 살게 굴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는 예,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기 전에 선거했거든요.
어, 얼마 안 됐죠.
그 선거할 때 그 며칠 전부터 되게 북적거려요. 막 거리에 계속 선거 노래하고 뭐 차 다니고 애들이 꽃 흔들고 하는데 네, 되게 그 저희는 시끄럽거든요.
지들만 뽑을 건데.
이놈의 선거 언제 끝나나 항상 선거에 대해서 저희는 아무 관심 없어요. 선거를 하든 말든 저희한테는 이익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유세를 안 해도 뽑힐 사람 아니에요?
네, 어차피 그게 딱 정해져 있길래 저희는 선거되는 이름도 누군지 몰라요. 그냥 가서 쑥 써서 놓고 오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선거가 되게 저희한테는 불만인데 하루는 그 저희 거기 선거장에 선거장에다가 서거장이라고 선자에서 니은받침 누가 떼간 거예요. 그래서 서거장이라고 만들어 놨거든요.
어.
그러니까 불만을 품은 사람이 계획적으로 그거 한 건데 그것 때문에 저희 막 이렇게 복잡하게 막 그 잡으라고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누구도 본 사람도 없고 아무리 조사해도 안 나와서 끝내 잡지도 못했어요.
북한에는요, 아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씨씨티비가 없다고 하셨는데
네.
음.
그러면 범인을 어떻게 잡아요?
북한은 과학수사라는 게 없어요. 그냥 일단은 뭐 범인을 잡는다는 게 누구 죽었다 이러면 보위부, 저희 삼촌이 보위부에서 감찰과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 주변에 범인이라는 사람 네 명이면 네 명, 다섯 명 다 잡아와요.
느낌이
잡아온대요. 예, 그러니까 얘가 죽였을 것 같다. 제가 죽.
용의자들.
근데 이게 더 무서운 거는 뭐냐면 북한이라는 나라가 돈만 있으면 죽은 사람도 살리고 산 사람도 죽일 수 있어요. 왜냐면 내가 만약 이 사람이 진짜 이, 이 범인이어서 이 사람 죽였잖아요. 근데 죽었다 해도 내가 돈을 거기에다 고이면은 범인이 아닌 사람도 대신에 죄를 가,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아.
아이고.
그래서 이 우리 삼촌도 그런 말을 야, 야 북한은 진짜 무섭다고. 내가 죄를 안 졌음에도 불구하고 거지처럼 살면 그 죄를 대신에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전에는 그게 통했는데 지금에는 그 사람들이 그 의문 없이 잡아가잖아요. 반항해요. 내가 그걸 안 했다면 책임질 수 있나 그 북한한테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후에 그게 밝혀지면 내가 아니라는 거 밝혀지면 별 내놓을 수 있나 뭐 이렇게 막 대응하기도 해요.
보안원이 실제로 이렇게 별이 떨어진 적도 있고 잡힌 적도 있고 하는데
음.
음.
그래서 북한 보안원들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과학수사가 약한 대신에 관상학 같은 거 뭐 이런 거 많이 배웠어요.
너는 범죄형이야.
아.
맞아요.
너 눈 떤다.
맞아요. 이자처럼 그 사람 이제 눈 보고 하잖아요. 근데 그 표정을 보고 거기서 좀 주춤거리고 하면 너 보라, 너 그렇게 죄 졌으니까 너 그렇게 행동하잖아. 이렇게 하고 데려가는 거예요. 그 자기 했어도.
무조건 버텨야 돼요.
예.
방법은 무조건 말하지 말고 무조건 버티면 보름이면 살아나와요.
어, 제가 김정일이 딱 죽었을 때 제가 신안주 역전에 있었어요, 그때.
음.
근데 지금 개인집이 대기집이라고 해가지고 그 집에 들어가서 좀 술을 지금 자강도에 있는 중자 공간하고 지금 술을 먹고 있는데 그 집 아주머니가 들어오더니 하는 소리가 야, 자, 장군님 죽었대. 하는 거예요. 술 먹으면 죽고 뭐 죽어. 아직 사, 그런 소리 없는데 먹고 있는데 나가보니까 진짜 죽었다고 막 이렇게 불어대는 거예요. 아, 아 진짜 죽은가 보다. 근데 술 먹었으니까 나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치.
잡히니까. 근데 그래서 나갔죠. 어떡해요. 나갔는데 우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그 죽었으면 여느 때 같으면 막 통곡하고 그렇게 느낌 있을 때만 해도. 저 그랬는데 조금 있더니만 이 주민들이 왜 원성이 올라가나 식당이 싹 다 닫아졌어요. 닫아지고 대기 숙박 자체를 못하게 했어요. 결국 하나도 판매가 없어지면서 쌀 한 킬로에 일 킬로에 오천 원 했었는데 삼만 원으로 갑자기 올라갔어요.
인플레가 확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사회를 굶었어요. 중학교.
음.
파는 것 자체가 없다 보니까 돈이 있어도 못 사 먹어요. 그래서 그때 자강도 군관이란 분이 술을 십 킬로그램를 가지고 떠났는데 뭐 이렇게 다 술밖에 없잖아요, 저희는 지금.
정말.
빈속에.
네, 그래가지고 그 술을 한 삼 일, 삼 일을 먹잖아 하니까 항상
빈속에. 삥삥 돌겠다. 삥삥 돌겠다. 삥삥 돌겠다.
칼로리 때문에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기차간에서 술 챙겨 보이면 이 새끼 장군님 죽었는, 돌아가는데 죽이죠.
생각하고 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그 신문 있잖아요. 신문 나오거든요. 그 사망했다는 신문 나오고. 아유, 장군님 하면서 지금 술 먹고 표현하면 안 돼가지고. 아유, 장군님. 그래도 잡히면 장군님 중에 너무 분해가지고 술을 먹었다는 무슨 핑계 잘 대셔야 되잖아요.
어.
그러다가 그때 낙서 사건이 무슨 사건 되셨나? 김정일 죽어서도 산 사람 괴롭힌다고. 그러니까 죽어서까지도 산 사람들을 괴롭힌다고.
아이고.
낙서 사건들이 엄청 붙었었어요. 그때.